경원군님 도망가시는데.
선생님, 제가 찍어볼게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시면 안 돼요? 뭐가 진짜 안 돼요? 뭐가?
우리 집에서 사진 촬영 안 합니다.
근데 이건 사진이 아닙니다.
마찬가지야. 내가 하이볼을 하는 그 순간까지는 절대 화면에 나오면 안 된다.
왜 안 가요?
아, 집에 가면은 딸이 기다리고 있어서요.
모르겠네요.
잘만 잘 얘기해야 돼. 전달 시간하고 겹쳐서
어, 같이 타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IGMer 퇴근길 인터뷰 진행을 맡은 우보은 네, 반갑습니다.
유희영입니다.
네, 지금 시각이 아, 지금 네 시 사십구 분인데요.
몇 시죠?
네 시 사십구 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아이지엠 일 층 로비에 나와 있는데 지금부터 퇴근하시는 분들 좀 인터뷰를 간단하게 진행을 하고 어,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무작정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저희가. 저희 아이지엠이 어, 자율근무제이기 때문에 아침에 좀 출퇴근 시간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자유로운 편인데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조금 유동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굉장히 일찍부터 내려와 있는데 과연 일 등 퇴근자는 누구일지 그거는 조금 궁금하긴 해요.
네, 지금부터 저희가 한번 일 등 퇴근자 누군지 알아보기 위해서 무작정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희영 연구원님, 이거 혹시 어떻게 기획을 하게 된 건가요?
대본에 쓰기로는 제가 이게 직장인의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 언제입니까? 언제시죠?
아, 당연히 퇴근할 때지. 여섯 시가 다가올 때.
퇴근길이 되면 저희가 머리가 맑아지는데
여러분, 여러분, 첫 번째 인터뷰자, 아, 첫 번째 퇴근자가 네, 여기 나왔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교수님.
아니 왜 무슨 좋은 일이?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저희 아이지엠 지금 오늘 구월 육 일, 육 일 첫 번째 퇴근자이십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네, 다섯 시 이 분이, 네, 다섯 시, 제가 보면 다섯 시에 짐을 싸신 것 같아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오늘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네. 아, 오늘 약속이 있으시다고요.
네, 여섯
근데 저희가 교수님 보내드리기 전에 한 가지 더 하려고 해요. 밸런스 게임 아세요, 교수님 혹시?
밸런스 뽑았습니다.
뽑아서 펼쳐볼까요?
그렇죠? 볼까요? 오, 이십사 시간 업무 연락하는 상사.
아하, 이거 와, 상사.
아, 싫죠.
한 달에 한 번 연락되는 상사.
아, 이건 더 싫죠.
어, 이거 더 진짜. 이 둘 중에 난 이게 더 낫다.
예.
이 상사가 더 낫다.
음, 음, 일 번.
어, 이십사 시간 업무 연락하는 상사요? 그러면 막 일 분에 한 번씩 너 어디야?
예.
너 지금 어디 갔어? 너 지금 화장실 갔어? 너 지금 어디야? 왜 나한테 연락 안 해? 계속 아, 어디야? 이태석, 이태석 지금 됐나?
이거 됐나?
이태석, 이태석 대리 이거 됐나? 지금? 그럼에도 이십사 시간 업무 연락하는 상사가 낫다.
아니요, 이 얘기를 들어보고 나니까 마음이 바뀌었어요.
마음이 바뀌었나요? 한 달에 한 번 연락되는 아, 즐거운 퇴근 되세요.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드디어 여섯 시 십오 분. 여섯 시 이후 첫 퇴근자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연구님 안녕하세요. 내리시면 됩니다.
말씀해 주시면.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인재혁신본부의 손청하 연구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떤 일을 요즘에 주로 하고 계신가요? 요즘 뭐 맡고 계신 업무 있으세요?
음, 어, 크게 두 가지 업무 맡고 있는데, 첫 번째는 좀 저희 정부 사업인 매치업 사업 담당하고 있고, 두 번째는 이번 달에 진행되는 세미나 중에 구글 클라우드 코리아랑 같이 디지털 전환 세미나가 하나가 있어요.
아,
네.
어, 그거 담당하고 계세요?
네, 디스커버리 데이 그 세미나 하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거 저 갈 수 있나요?
어, 네, 오셔, 오셔도 너무 좋죠.
<laughs> 아닌 것 같은데 되나요?
근데 오시면 운영자로 좀 해주세요. 아, 알, 알죠, 알죠.
밸런스 게임 아시죠? 아시죠? 그거를 저희가 하나 하고 보내드리려고 해요.
랜덤 하고 듣자마자 바로 보내드리니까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열어줄게요.
왜 뭐야, 뭐야. <laughs> 긴장돼요.
이거 어떻게 읽어? 주말 내내 풀 출근, 토요일에 상사 이퀄 안면 장모님과 등산.
전 토요일에 상사와 등산.
어? 상무님하고 등산 괜찮으세요?
이게 더 시간이 짧잖아요.
아, 네.
아, 그러면 어떤 산? 어떤 산에 가고 싶으신지?
어떤 산? 제가 산을 잘 몰라서 저 둘레길 같은 산 어, 어디 없나요? 아차산 같은 둘, 둘레길 같은 산.
둘레길 긴데, 둘레길 긴데 괜찮아.
아차산.
둘레길 괜찮아.
아,
그거 끝나고
아차산 갔다가 거기 밑에 할아버지 손두부 가셔가지고 상무님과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순두 먹어야 돼.
아, 네, 감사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기회가 된다면.
네, 네, 연구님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내일 뵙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조심히 들어가세요.
어서 가세요.
화장실 가, 화장실 가겠습니다.
네, 저희 화장실. 네, 안녕. 정원구님 도망가시는데.
아, 선생님 오세요, 선생님. 뭐 이렇게 안 제가 찍어올게요, 진짜. 저 보세요, 제가 찍어올게요.
제가 제가 가서 지금
아, 뭐예요, 진짜 친하게 빨리 오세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디 팀에 누구시고?
메타러닝 팀의 양신혜이고 부장입니다.
네. 네, 혹시 직급은? <laughs> 네, 부장 왕망구님 네, 소개 마쳤고요. 다음.
안녕하세요. 저는 같이 일하고 있는 메타러닝 팀 윤나라 과장입니다.
아, 네. 그리고 여기 아가.
아까 같지 않지만 메타러닝 팀에서 막내를 맡고 있고 얼마 전에 막내 졸업해서 뒤 두 명 이제 베이비들이 들어왔어요.
어, 두 명.
유지혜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퇴근길 인터뷰를 할 건데 지금 이렇게 어떻게 다 같이 퇴근을 하시나요? 오늘?
저희가 사이가 좋아가지고 운동하러 가요.
어, 셋이, 세 분이서요?
아,
다이어트 요가합니다.
아, 다이어트 요가를 하시나요? 아, 누가 제일 잘하나요, 요가는?
어디 가요?
팀장님이 제일 잘하십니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전문가세요.
전문가여가지고 장비를 다 갖고 계셔가지고 그 발가락 양말 아시죠?
복장도 장비도 대박입니다.
요거 다 준비하시고
이렇게 끼는 거.
그거는 나도 있어.
필라테스 양말 다 예, 유연하셔가지고
어. <laughs>
그게 아니에요.
빨리 보내드리기 위해서 밸런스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직원이 나한테 말하고 내가 다 전달하기, 모든 직원이 나한테 말 안 걸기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건 답이 정해져 있어요.
너무 정해져 있는
왜?
여기 인프
거 아니에요?
자, 한 분씩 부탁드릴게요.
여기
자 여기 일단 인프피 대표자, 이엔에프제이 대표자, E의 대표주자. 뭐, 뭘 고르실 거죠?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저는 무조건 이거예요.
일 번?
네.
무조건 일 번?
내가 다 전달할 거예요.
내가 다. 오케이. 두 번째 분.
여긴 무조건 이 번인 거예요.
그거 그거 가스라이팅인가요 지금 그거?
왜 대신 대답해 주세요?
확신합니다.
<laughs> 어떤 것인가요?
조심하세요.
안녕.
안녕.
네.
이렇게 배낭 매는 거 괜찮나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 메고 있습니다, 지금.
다 지금 괜찮고요. 네, 입술 다 장착하셨고, 네.
벌써 안 해도 괜찮겠어요?
네, 시작할 거니까. 아, 네, 자기소개 먼저 해볼게요. 여기 옆에 얼굴이 가장 재밌네.
저 엑스허브 팀의, 엑스허브 팀의 장한비 연구원입니다.
줌 조금만 할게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에듀테크 혁신본부 배군 연구원입니다.
아우, 네, 반갑고요. 뭘 봐주세요. 네, 네, 열어서 보여주세요.
해주시면 되나요? 일 시키면 계속 투덜대며 징징대는 후배 대 웃는 얼굴로 즐겁게 하는데 엉망진창인 후배. 어, 둘 중 하나만 고르- 고르면 돼요.
둘 중 하나 골라주시면 돼요.
그래도 일 시키 그래도 일을 좀 할 줄 아는 사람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웃는 얼굴로 계속 웃는 얼굴로 침을 뱉어버리면 기분이 나쁠 수 있거든요.
저도 이 번입니다. 웃는 얼굴로 즐겁게 하지만 엉망진창인 게 차라리 징징대면은 팀 분위기가 다 같이 안 좋아지니까 차라리 웃는 얼굴로 즐겁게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인사이트랩의 김경입니다.
아, 직급이 어떻게 되실까요?
아, 어, 랩에서 직급이.
네, 랩장입니다.
몇 시인지 한 번만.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늦게 내려오셨어요?
사십이 분이에요. 사십이 분, 사십이 분.
왜 이렇게 늦게 내려오셨어요? 원래 평소에 이렇게 늦게 안 가시잖아요.
뭐 할 게 많았어요. 오늘 미팅 갔다 와서.
아, 오늘 오늘 아 오늘 할 게 할 게 많았지만
아, 오늘 혹시 어떤 미팅 다녀오셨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뭐, 네, 뭐, 밖에 갔다 왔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주일 밤새서 쓴 제안서 저장 못해서 날리기. 일주일 밤새서 쓴 제안서 다른 사람에게 뺏기기.
아, 난리 났지.
잠깐만, 그러니까
<laughs> 어, 네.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네.
아까 나은 거 뽑는 거지.
네, 더 좋은 거 뽑는 겁니다.
어, 난 다른 사람에게 뺏기기.
그러니까 왜요? 이유가 뭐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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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운데 나는?
왜죠? 왜, 왜?
저장 못해서 날리면은 지금 고객한테 지금 약속이 있는데.
다릅니다.
아, 역시 역시.
이게 클래스.
약속있는데 그때까지 해야. 네, 랩장입니다.
네.
너무 쿨하신 관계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요. <laughs> 그럼 안녕.
안녕.
이런 얘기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기업가치 혁신본부의 어, 벡터팀의 어, 김초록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어떤 분인지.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아, 네. 저는 경영지원팀의 수상제들이라고 합니다.
아유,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그러면 오늘 빠르게 밸런스 게임 하나 하고 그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 개만 골라주시면 되고요. 그 주제로 저희가 좀 볼게요.
아, 이게 뭐야?
뭐가 나왔죠?
타운 hall 미팅에서 공개 고백받기, 로비에서 큰 소리로 싸움에 이별하기. 둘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아, 혹시 이거 공동 질문인가요?
공동 질문입니다.
공동 질문이야.
공동 질문.
공동 질문.
아, 왜 이거
공동 질문이야.
동시에
하나, 둘, 셋. 공개 고백받기.
타운에서 고백받기.
네.
나 왜 계속
굉장히 의외예요, 지금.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아니,
받아줘.
받아줘.
안 받아줬어. 그러면 막.
김초록. 아우, 초록 씨 정말 매정하더라.
그 매정한 사람이 되는 게 약간 어, 공개 고백을 받으면 어쨌든 좋은 의미의 그거니까 어, 저도 사랑합니다 이렇게 넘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되게 진짜 꽃 들고.
받아줘,
사랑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랑
받아줘.
저는 그러니까 이거는
사귀어주세요.
으로 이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네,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이트랩의 이인자 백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뭔가요?
지금 시각이 일곱 시 몇 분이죠?
음. 팔 분입니다.
저희 회사는 시차 출근제를 하고 있어가지고 저는 오늘 열 시에 출근했고요. 그래서 일곱 시에 퇴근하는 거라 야근한 게 아닙니다.
아, 네, 맞습니다.
정상 퇴근입니다.
네. 하나만 뽑아주세요.
네. 아,
아, 이거 저는 이거 예상이 되는데 어떡하지? <laughs>
뭐죠?
일주일 밤새서 쓴 제안서 저장 못해서 날리기. 일주일, 일주일 밤새서 쓴 제안서 다른 사람에게 뺏기기.
뺏기기. 어떤 거 선택하시겠습니까?
마감일이 언젠데요?
마, 어, 마감일이 언젠가요?
마감일 뭐 열심히 빨리 쓰면은 다시 한번 쓸 수 있을 정도의 시간.
아.
왜냐면 저 머릿속에 다 있긴 하잖아요. 그쵸?
아니야, 제안서는 머리에 있다고 나오지 않아.
갑자기 화가 나셨습니다. <laughs> 갑자기 갑자기 그래서 어떻게
그딴 식으로 말하지 마. 머리에 있으면 다 나와?
그래서 사장님의 선택은?
아, 진짜? 얘 누군데 뺏은 사람?
이름도 뺏기고 성과도 뺏겼습니다.
별로 내가 좋아하지 않은 사람. 어, 성과도 공도 그 사람이 가져갔어요. 근데 이거는 못해서 아예 날려가지고 진짜 다시 처음부터 생짜로 다시 써야 돼. 생짜로. 이거 솔직히 기억 안 나잖아요.
도와줄 거야?
누가요? 제가요?
아이씨, 고생한다.
어?
헉, 날린다!
안 뺏겨.
아 진짜?
안 뺏겨. 내가 싫어하는 애잖아.
날린다? 날 와.
와, 완전히 팀 보스와 정반대의 선택을 하셨는데.
근데 나는 얘가 누구냐에 따라 달라. 좋아하는 사람이거나 좀 봐줄 만한 사람이면 뺏기고 말지.
야. 과연 남아계신
지금 시각 일곱 시 사십 분?
몇 분이죠? 이십이 분이에요.
이십이 분인데 이 시간까지 퇴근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저희가 직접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또 안 가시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이트랩 유희영 연구원입니다.
아니 지금 나 피곤해가지고.
에텍본부 네, 손정희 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에텍본부의 오종원 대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왜 안 가고 계셨어요?
아, 저 집에 가면은 딸이 기다리고 있어서요.
음.
좀 이따 가려고.
집에 가서 무섭겠네요. 알 수 없네.
잘만 잘 얘기해야 돼. 잠잘 시간하고 겹쳐서
음,
어, 같이 사시나요?
아이
<laughs> 두 분이 같이 사시나요?
그러게요.
아니 잠잘 시간 겹쳐서 잠잘 시간 겹쳐서 애매하게 들어가면 애 깨요.
그러게요. 음, 음,
아, 애가 깨가지고.
어, 애가 깨요.
음.
이, 이 모르는
네, 저,
이 많은 얘기를 다 빼놓고 드러내고 하시는.
딸이 있어서 집에 안 간다.
네.
들어보시겠어요?
무조건 택 일.
어, 어, 저 좋은 주제가 나왔어요.
뭐였죠?
네.
읽어주시겠습니까?
네.
네.
둘 다 싫은데?
아,
자리에서 손발톱 깎는 동료?
손 발톱?
네. 자리에서 입 닦고 목겁에 침 그거 입, 입에 머금었던 거 뱉는 동료. 둘 중 하나. 어떤 게 더 나으세요? 내 옆, 낫다.
어떤 게 나은?
어떤 게 그나마 참을 수 있다.
응.
음, 괜찮.
참을 수 있다. 내 옆에 앉아있어. 지금 저 자리야. 저 자리에 앉아있는데 지금 어떤 게 더 나은가? 하나만 골라줘요.
최악인데?
어떡하죠?
대리님, 하나, 둘, 셋.
그죠?
자리에서 입 닫고 먹고 <laughs> 됐는데요.
아, 근데 막 침이 이렇게, 이렇게 징 나와가지고 고춧가루가 이렇게 징 나와 막. 아,
저 발톱은 별로인 것 같아요.
아, 발톱은
오케이.
<laughs> 발, 발톱은 별로인 것 같아요.
별로예요? 손톱까지는 괜찮은데.
손톱까지는 이야기했는데 발톱은 별로.
발톱을 발톱 깎고 양말 신발 벗고 양말 벗고 발톱 깎는데 딱 딱 딱 소리 나고 그 발톱 발 만진 손으로 막 부장 아, 본부장님 또 그래서 어떤 것이라고요?
발톱.
손발톱? 손톱. 아니 발톱이죠. 저희 손톱이 없는데요?
손톱까지.
손발톱인데요?
손톱까지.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그런 걸로.
부장님 옆에서는 손톱은 괜찮다.
아, 손톱은 괜찮다.
지금까지 에텍본부였고요. 이쪽에는 어떤 본부가 지금 아직까지 퇴근을 안 하고 있는지 저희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다 비어있거든요, 지금. 다 가셨는데. 따라라란따. 저희가 가장 기다리고 너무 촬영을 하고 싶었던 안미연 성우님께서 안내를 오셔서 저희가 직접 모시러 왔습니다.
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인재 혁신본부 안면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직급은 어떻게 되시는지 한번.
<laughs> 뭐가 어떻게 되냐고요?
직급은 어떻게 되실까요?
어머. 네?
지금 모르세요?
<laughs> 이걸 왜 얘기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 <laughs> 네, 그냥 네, 그냥 미연이라고 불러주세요.
너무 젊으셔서 연구원으로 착각하시.
그걸 제일 좋아합니다.
원래 랜덤으로 뽑아서.
주제 하나만 와서 열어주시면
네, 좋아합니다. 랜, 밸런스 게임 집에서 항상 하고 있습니다.
아.
누구 누구 하시죠?
저희 네, 일 년에 한 번. 음.
주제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laughs> 네, 일 년에 한 번, 한 달간 유급 휴가.
연봉 오십 퍼센트 인상.
오십 퍼센트 인상.
둘 중 하나 더 좋은 거 고르셔야 돼요.
진짜 어렵다.
너무 갈등되는데요?
자, 삼, 이, 일. 당신의 선택은?
연봉 오십 퍼센트 인상!
아, 아, 왜, 왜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laughs> 네. 어, 물가가 너무 올라가서?
아,
아, 단순히?
제가 쌍, 쌍둥이 엄마라서?
아,
아, 근데 그렇지만 쌍둥이와 좋은 시간을 보내려면 일 년간, 아니, 그러니까 하, 일 년에 한 번 한 달 유급 휴가도 좋지 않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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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해외여행 한 달 동안.
어, 너무 좋아.
아, 괜찮습니다.
자유 필요하실 거예요.
저희 남편이 십이월에 한 달, 네, 유급 휴가가 있어가지고.
어, 남편은, 남편분은 무슨 죄죠? 그러면은.
어, 너무 재밌네요.
얼른.
하나 더, 더 해볼까요?
육아와 어, 하나 더,
아, 네. 하나 더
밸런스
하나 더 그러면
해주세요.
저만! 하나 더!
하나, 하나 더 해보세요. 하나 더 해보세요.
한 번 더.
아, 저의
이렇게 재밌으실 좋아하시는데.
두근.
너무 본심이 나온 거, 대표님! <laughs> 네.
두 번째 질문.
두둥, 두둥. 타운 홀 미팅에서 이거 잘 안, 안 맞잖아요.
공개 고백 받기. 아니, 왜, 왜, 모르죠.
받아줘. 어, 지금 아직 미
유부녀에게?
모르죠, 모르죠. 미혼이 아니야.
미혼일 때, 미혼일.
미혼이야, 미혼이야,
미혼이라고.
미혼일 때?
미혼이야.
어, 어, 당연히 고백받기.
고백 받기. 어, 고,
오.
최근에 외로웠나 봐요. 일한다고.
근데 다들 유부녀님들은 다 일 분 선택하시는
<laughs> 꽃다발과 함께 무릎 꿇고 그런 거 괜찮으실까요?
아니, 그런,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이름만 불러 좋더라고요.
어, 이거.
네, 그냥 미연이라고 불러주세요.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너무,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아이지엠 퇴근길 인터뷰를 해서, 해봤는데요. 진행을 해봤는데요. 지금 시각이 일곱 시 사십육 분이고 지금 위에 한 네다섯 분 계셨죠? 저희가 저분들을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저희는 집에 가고 싶거든요.
집에 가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집에 지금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집에 가야 돼요. 그쵸? 약간 이렇게 하고 저희 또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다음 편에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laughs> 이어엔드 틈에 네, 감사합니다.
이어엔드에 <laughs> 이어엔드에 <laughs> 그때 이제 털모자 쓰고 만나요.
유희영이었습니다.
우보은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저희 제삼 회 지원군 인사 부탁드립니다.
갑자기 갑자기 왔다.
맞다.
만두가 왔어요. 만두. 조장님이 쪄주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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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
없다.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